러닝을 시작한 지는 지금 이번 2013년 1월부터 해서 러닝을 시작한 지는 지금 이번 2023년 1월부터 해서.
제가 이제 이직 과정에서 많이 어려움을 겪어가지고 이제 공황장애랑 이제 불안장애 막 그리고 수면장애가 이렇게 왔어요.
체력이 너무 딸려가지고
장거리 훈련은 혼자는 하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추천을 해줘서.
하나, 둘, 셋, 컴포트 기배. 시작. 하나, 둘, 셋, 컴포트 기배! 컴포트 기배! 기배!
네, 컴포트 LSD 신청하고 나서 혼자 뛰지 않고 여럿이 뛴다는 게 큰 도움이 됐어요. 사실은 동네 크루에서는 제가 시작했던 계기랑 마찬가지겠지만 다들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시니까 LSD를 뛰자고 하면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마라톤이라고 하는 큰 목표가 있는 사람들끼리 모였다 보니까 동지애도 생기고 다들 목표의식도 확실해서 저도 굉장히 많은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않도록.
사실 저는 오늘 나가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가슴에 러닝이라는 글자 새기고 오자. 새기고 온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레이스 약간 아쉬웠던 점도 있을까요? 비도 왔는데 힘들었던 거나 아쉬웠던 점 있을까요?
사실은 뛰면서 그 생각 많이 했는데요. 오늘만큼은 제가 완벽했다고 칭찬하고 싶습니다. 최선을 넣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컴포트 화이팅!
사실 혼자였으면 못했을 이 거리주 훈련을 그래도 이렇게 컴포트 측에서 이렇게 마련해 주신 LSD 프로그램 통해서 같은 동기분들이랑 같이 달리니까 달리는 동안에도 편했고.
시작하기는 조금 두렵긴 한데 시작하면 정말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시작한 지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풀 마라톤에 입문을 했는데요. 여러분도 차근차근 달려나가다 보면 이렇게 풀 마라톤까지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